저도 목소리 연기는 사실 처음인데 제가 이걸 잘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있었거든요. 근데 영화를 봤는데 다른 선배님 분들이랑 감독님께서 워낙 너무 재미있게 잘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저도 빨리 큰 화면에서 보고 싶어요. 저도 작은 화면으로 먼저 봤는데 빨리 관객분들과 큰 화면으로 만나고 싶어요.
네, 맞습니다.
저도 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소리 연기가 처음인데 저도 후시 녹음할 때 말고는 저는 뭐 도경수 씨처럼 그렇게 스튜디오 녹음실이 익숙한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그 공간에서 그러니까 저의 표정이 보이지 않고 저의 목소리로만 감정을 전달하는 게 과연 전달이 잘 될까라는 걱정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해보니까 더 과하게 해야 될 때도 있고, 근데 또 그게 또 너무 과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중간 지점을 찾으면서 이 감정 전달을 하는 부분이 조금 저한테는 어려웠었거든요. 근데 감독님께서 정말 막 시범도 보여주시고 엄청 많이 알려주셨어요.
아니에요.
<laughs> 그래서 진짜 재미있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질문이 이게 아니었던.
아니, 맞게 대답을 해주셨고.